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예고 드렸던 것과 같이 자율주행 분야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기업인 엔비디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들 엔비디아의 GPU라는 단어가 익숙하실 겁니다. 엔비디아는 과거부터 GPU라는 그래픽 처리 장치로 독보적인 기술력과 시장 장악력을 가지고 있던 회사였습니다. 이 회사도 자신의 강점을 잘 알고 있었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빠르게 캐치했습니다. 단순 게임 영역의 GPU를 넘어 데이터센터, AI컴퓨팅, 자율주행까지 미래의 먹거리에 모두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률도 남달랐습니다. 연간 상승률이 2019년에는 76%, 2020년에는 120%, 2021년에는 125% 상승했습니다. 올해 들어 여러가지 노이즈로 40% 이상 하락했지만 사실 지금이 기회죠. 그럼 엔비디아는 도대체 뭘 하는 회사인가? GPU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문과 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는 관점에서 접근해보고 왜 엔비디아 반도체가 미래 핵심 산업에 모두 필요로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CPU와 GPU의 차이점은 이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CPU는 경영자입니다. CPU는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에 의해 실행된 내용을 결정을 내리고 관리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먼저 CPU는 컴퓨터에 로딩된 소프트웨어의 연산 처리를 중점으로 하는 모든 기기의 핵심적인 실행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의 프로그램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똑똑한 녀석이죠. 마치 이렇게 힘센 한 사람이 커다란 자동차를 끌고 있는 것처럼요. 예를 들어 문서를 저장한다면 이 문서를 적절한 파일 형식으로 변환하고 하드디스크에 기록하라고 지시를 내리는 임무가 CPU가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할 수는 없습니다. 혼자서 처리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일을 처리해야 하죠. 반면 GPU는 노동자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형태의 대량 계산을 CPU로부터 독립시키기 위하여 고안된 코프로세서입니다. 이 단순한 일까지 CPU가 혼자서 처리하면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이 GPU는 그림과 같이 고만고만한 애들이 엄청나게 많이 배치되어 있는 병렬 구조입니다. 자신의 위치에 명령어가 들어오면 그 기능만큼은 즉각적으로 연산하여 처리할 수 있죠.
게임이나 소프트웨어를 표현하면서 GPU가 널리 사용되게 된 것도 그래픽이 고도화되고 CPU만으로 이 기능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CPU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용량의 그래픽을 수행하는데 색깔이 시간차가 발생하여 표현되거나 키보드, 마우스 보조장치들이 버벅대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게임하는데 진짜 죽이는 그래픽을 표현한다고 컨트롤이 안 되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GPU는 그래픽 작업에서 픽셀 하나하나에 픽셀 값을 넣어서 효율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병렬 구조라서 자신이 맡은 색깔은 기가 막히게 빠르게 표현할 수 있었던 거죠. 고용량의 그래픽을 표현하는데 각 색깔이 다른 시간 내에 구현하면 사실감이 떨어질 것입니다. 시간 오차가 없이 즉시 자신이 맡은 색깔을 표현할 수 있었다는 거죠. GPU는 게임 산업에서 필수적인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었고 게임 산업의 발전과 함께 엔비디아도 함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GPU의 특성은 자신에게 주어진 어렵지 않은 역할을 즉시 표현해낼 수 있는 즉시성입니다. 근데 이걸 그래픽뿐만 아니라 복잡한 연산에 사용해보니 효과가 있었던 거죠. 이 단순히 코어 수를 늘려가지고 각 연산을 수행하게 되니 엄청나게 빠르게 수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각각의 코어에 논리 연산에 대한 값을 대입해주니 자신의 역할을 기가 막히게 해냈습니다. 이 AI 추론이나 학습을 할 때 핵심적으로 필요한 과정은 반복되는 연산 과정입니다. 현재 AI는 기계학습으로 동작합니다. 이 기계학습은 데이터로부터 여러 요인을 추출해서 요인의 비중을 학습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를 통해 결과값을 예측하는 셈이죠. 여러 번 이런 식으로 추출한 결과값을 정답과 맞춰보고 최대한 알고 있는 정답에 근접하도록 각 결과값을 수정해 나가는 것이 딥러닝 모델 학습 과정입니다. 추론 과정에서도 학습 과정과 동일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현재 AI에는 직렬 처리보다 병렬 처리가 적합합니다. 현재 CPU는 직렬 처리 방식이기 때문에 현재 AI에는 부적합합니다. 이에 반해 GPU는 그래픽 처리를 위해 병렬 처리 방식으로 만들어져 AI 연산이나 추론에 적합하도록 고안되어 있었던 거죠. 우리의 신약 성분이 자연물질에서 추출하는 것과 같이 이 GPU의 성질 그대로 AI에 적용해보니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이 엔비디아가 비트코인 채굴에 엄청나게 사용되는 이유도 반복되는 연산을 즉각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데이터센터 자율주행도 동일합니다. 업무 처리에 CPU는 필수적입니다. CPU로 기본 세팅을 하고 성능 좋은 GPU로 무기를 달아주는 겁니다. 언제든 필요한 정보를 즉시 제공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이는 데이터 센터에도 똑같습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는 서버, 즉 예전의 전산실입니다. 모든 IT 기반의 페이스북, 틱톡, 카카오톡, 온라인 쇼핑 등이 데이터 센터에서 클라우드를 통해 실행이 됩니다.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GPU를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기업들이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각 가정, 회사 등의 CPU가 연산을 담당을 했지만 이제는 클라우드 환경이 마련되었기 때문에 모든 최신 설비가 모여있는 데이터 센터에서 처리를 한다는 거죠. 이 데이터 센터가 새로운 컴퓨팅 연산 장소입니다. 또한 과거와 달리 이제는 데이터 센터에서 대규모 데이터를 저장도 해야 되고 머신러닝을 빨리 처리하게끔 속도를 높여주는 작업도 해야 하는 등 많은 작업들을 한꺼번에 해야 하기 때문에 반도체 성능이 좋아야 합니다. CPU는 중앙처리 장치로서의 역할을 수행한다면 GPU는 필요한 정보를 즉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특화된 것이죠. 자율주행의 원리도 동일합니다. 이 자율주행에 대한 AI 학습은 당연하고 갑작스런 상황이 발생할 경우 지연시간이 발생하면 안 됩니다. 이 지연시간 발생 시 큰 사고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자율주행 과정에서 위험을 인지했을 때 즉시 대응하면서 지연시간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엔비디아의 GPU 기술력이 필수적인 거죠. 자율주행 또한 지연시간을 제거하는 엔비디아의 기술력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럼 다른 회사들도 GPU를 개발하면 되지 왜 엔비디아 제품만 시장에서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가? 엔비디아의 성공 비결은 진입장벽 낮추기였습니다. 엔비디아는 쿠다 언어를 개발해 GPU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쿠다 언어에는 한 가지 성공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개발자가 주로 사용하던 C 언어로 쿠다 알고리즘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개발자는 쉽게 쿠다 알고리즘을 구성할 수 있고 서비스도 그만큼 수월하게 개발하게 됐습니다. 인공지능을 비롯한 다른 기술에 손쉽게 GPU를 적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엔비디아는 이외에도 개발자의 진입장벽을 낮추는 전략을 취해왔습니다.
엔비디아가 시장을 크게 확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를 각 응용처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스택을 함께 제공해왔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의료기기에 필요한 AI를 찾고 있다면 엔비디아는 GPU부터 시작해 필요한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저 서비스만 얹혀서 쓰면 되기 때문에 편리하고 쉽게 느껴지죠. 자율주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는 자율주행 솔루션을 개발하면서 관련 소프트웨어 스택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에 필요한 기술을 오픈 플랫폼 형태로 공개해서 다른 개발자나 회사들이 엔비디아 생태계 내에 들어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는 모바일 시장에서 구글이나 애플이 취하는 전략입니다. 이 개발자는 그저 서비스를 구성하고 소프트웨어 스택은 엔비디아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자율주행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 자율주행은 시간의 문제지 인류는 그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편하고 효율적이기 때문이죠. 운전자의 운전하는 시간을 대체하기 위해 수많은 기업들이 자율주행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자율주행과 자율주행차는 다른 의미입니다. 이 자율주행차는 차량에 집중하고 자율주행은 기술에 집중한 표현입니다. 따라서 자율주행차는 현대, 폭스바겐, 도요타 등 legacy carmaker들이 유리합니다. 반면 자율주행은 그렇지 않습니다. AI 고도화와 머신러닝 등이 필수적이죠. 이를 위해서는 테크 기업들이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회사들은 자율주행 개발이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자율주행 테크 회사들과 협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테슬라가 FSD를 다른 자동차 회사에게 판매한다고 해도 자동차 회사들이 그걸 쓸까요? 이 테슬라의 미래 성장성과 자율주행 기술력은 상당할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미래 성장성을 차치하고 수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자율주행차를 판매하게 될 테고, 이 회사들은 잠재적 경쟁자인 테슬라나 애플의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라는 TSMC의 말처럼 자동차 회사가 아닌 종합 컴퓨팅 회사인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플랫폼을 사용하는 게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이 경쟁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CPU와 GPU의 차이부터 시작해서 왜 엔비디아의 GPU가 미래 산업 전반에 확장해서 사용될 수 있었는지 알아봤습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 엔비디아의 실적과 매출 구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